고대부터 존재해온 전염병인 나병이 플로리다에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보건 전문가들은 이 전염병이 이제 플로리다의 풍토병이 됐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국 전체 사례의 81%가 플로리다에서 발생 중인데요. 2000년 이후 나병 사례가 점차 증가해 지난 10년 동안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대부분 나병은 사람에서 사람으로 전염되지만 동물 접촉으로도 전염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아르마딜로가 나병을 일으키는 박테리아를 옮기는 것으로 알려져 주의가 요구되고 있는데요. 아르마딜로가 어떤 동물인지 아세요? 아르마딜로는 딱딱한 갑옷 같은 피부를 가지고 있고 몸길이 75에서 100cm이고 몸무게가 45에서 60kg 정도라고 합니다. 이빨이 100개나 있고 동작이 민첩합니다. 빠르게 구멍을 파며 꼬리와 뒷다리로 일어설 수도 있습니다. 아르마딜로는 플로리다와 텍사스 같은 미국 남부에서 쉽게 볼 수 있지만 미 대륙 전반에 걸쳐 서식하고 있습니다. 남아메리카에선 칠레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발견 가능합니다. 현재는 미 남동부에서 발견되고 있고 근래에는 버지니아주 근방까지 서식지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CDC는 최근 플로리다에서 나병 급증으로 아르마딜로 접촉을 피하라고 경고했습니다. CDC는 아르마딜로를 직접 접촉해 감염되는 사례가 늘며 만지지 말 것을 당부한 건데요. 나병은 몇 달 또는 몇 년에 걸쳐 매우 느리게 진행될 수 있어 사람이 언제 어디서 걸렸는지 정확히 파악이 어렵다고 합니다. 나병의 증상은 손, 발, 팔, 다리의 무감각 또는 저림, 근육 약화, 피부가 두꺼워집니다. 방치하면 마비, 시력상실, 손가락, 발가락의 영구적 손상 등을 유발합니다. 플로리다 또는 남부 지역 여행객 또는 주민들은 아르마딜로를 보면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